국가유공자 등록 거부, 입증자료 부족 문제, 추가 상위 등급 변경, 주요 거부 사유. 일. 추가 상위 인정 거부, 인과관계 입증 실패, 기존 상해와 추가 부상 또는 질병 사이의 연관성이 부족한 경우, 의료기록 미흡, 진단서, 치료기록, 영상검사 결과 등이 부족할 때, 절차적 문제, 신청기한 초과, 악화 증거 미제출 등 형식적 요건 미충족. 이. 상위 등급 변경 거부, 법정 기준 미달, 관절 동요량, 신체기능 손실률 등 수치 기준에 미달할 경우, 신체검사의 주관성, 보훈병원 결과와 민간병원 결과가 다를 때 행정청이 일방적으로 보훈병원 결과를 채택, 악화 증거 부족, 기존 상해의 재발 악화를 입증할 최신 자료가 없는 경우, 실제 사례로 보는 구제 포인트. 사례 일. 허혈성 심장질환 등급 상향 칠 급 이 급 대학병원 심근허혈 검사 결과를 근거로 법원에서 이 급 인정. 제삼자 감정이 결정적 역할. 사례 이. 발목 인대 파열 등의 칠 급 엠알아이 검사 결과 관절 동요 십일 밀리미터 확인 칠 급 상위 등급 인정. 사례 삼. 다수 상위 중 일부만 인정 진료기록 누락 지적, 미인정 상위에 대해 재검사 명령. 시사점. 객관적 자료 체계화와 제삼 기관 감정이 승패를 가릅니다. 추가 상위 등급 변경 불인정 대응 전략. 일. 입증자료 체계화. 병상일지, 군 진료기록 등 공식 문서 확보. 대학병원 의료감정서 준비. 일상생활 영향 증거통증 일지, 재활치료기록 제출. 이. 절차적 하자 적극 주장. 행정청이 처분 사유를 변경하거나 등급 판정 시 구체적 수치 근거를 제시하지 않은 경우 위법성 주장. 삼. 법적 기준 판례 활용. 이천이십 년 상위 등급 기준 완화 특정 상해에 대해 등급 인정 범위 확대 대법원 판례 이공공팔 육삼구사. 인과관계만 존재하면 본인 과실 주장만으로 거부 불가. 사. 전문가 협업. 대학병원 등 제삼의 의료기관 감정 적극 활용. 전문가와 협업해 절차하자 포착 및 법적 논리 강화. 최근 동향 및 시사점. 이천이십 년 상위 등급 규정 완화 일부 상해의 등급 인정 폭 확대. 행정심판 인용률 약 사십오 퍼센트, 소송 승소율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 법원 경향 의료적 논란 사안은 제삼자 감정 권고, 행정청 입증 책임 강조. 결국 단순 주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구체적 자료, 체계적 준비, 전문가 협업. 이 세 가지가 구제 성공의 열쇠입니다. 결론. 추가 상위 또는 등급 변경 불인정 사례는 결코 포기할 사안이 아닙니다. 객관적 의료 증거 엠알아이, 씨티, 전문의 소견서 등 확보, 절차적 하자, 적극 활용, 법적 기준 및 판례 기반 주장, 의료법률 전문가 협업. 이 네 가지를 충실히 준비한다면 행정심판은 물론 소송에서도 충분히 구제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한 여러분의 권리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